오늘은 6월 18일 화요일이고요. 오늘부터 청주에서 키움이랑 3연전을 하는데 무려 5년 만에 하는 청주 경기여서 너무 떨려요. 오늘의 선발은 류현진입니다.
너무 덥다. 여러분, 저는 지금 야구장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희 집에서 야구장까지 한 20분에서 30분 정도가 걸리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여유롭게 나가도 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 작년 2학기부터 바빠지기 시작해가지고 겨울방학에도 맨날 연구실 때문에 학교 나가고 막 그랬었는데 드디어 어제 종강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방학 첫날인데 어떻게 또 이렇게 방학 첫날에 청주에서 야구를 해줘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3일 다 티켓을 예매해놨고요. 오늘은 엄마랑 동생이랑 가고 내일은 친구들이랑 가고 목요일에는 남자친구랑 가려고 합니다. 완벽한 저의 직관 계획이고요. 지금 4시가 살짝 넘었는데 이제 짐 챙겨서 슬슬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홈 평일 경기니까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갈 거예요.
이거는 제 응원도구 가방이고요. 여기 안에는 요 한화 손수건이랑 이거 유니폼도 넣어갈 거고 이 수리 머리띠. 저는 이거 쓰면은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항상 오래 못 쓰긴 하는데 사진 찍을 때 쓰는 용도. 그리고 이렇게 응원 막대기도 들어있어요.
여러분, 저 지금 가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어요. 가다가 녹을 것 같아. 이렇게 가다가 시원 모자도 받았어요. 와, 저 야구장 도착했는데 사람 엄청 많아요. 그리고 짱 더움. 여기 이렇게 이글스샵도 있어요. 저희는 여기 남문으로 들어가려고 해요. 가방 한 번씩만 열어주세요. 저희 오늘 1루 익사이팅존 앉아서 저쪽이 저희 자리예요. 오늘 자리는 103블럭에 있는 1루 익사이팅 존이에요. 너무 더운데 그늘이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아, 대박! 여러분, 류현진이에요. 대박. 아, 대박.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가? 아, 대박. 저 가까이서 처음 봐요. 키 진짜 크다. 저기 최재환 선수도 있어요. 귀엽다. 저희는 아까 야구장 오기 전에 동네에서 고추바사삭을 포장해 왔어요. 이렇게 꼬마김밥도 사왔어요. 맛있다.
시원하겠다.
선풍기를 드리면 좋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한화 이글스 오늘의 선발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1루수 김태연, 타자 안치홍. 한화 이글스 승리를 이끌어갈 선발 투수 류현진. 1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1번 타자 중견수 이원석.
안치홍 안타 간다고 걸어가자.
경기 부탁드릴게요. 천사 화이팅! 삼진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류현진 화이팅!
간식 타임.
파도!
지금 벌써 7회 초인데 아직 공 개수가 72개밖에 안 돼요. 오늘 완전 잘해.
타자 1루수 황영수.
하나의 아이. 지금 9회 초인데 류현진 선수 내려가고 주현상 선수 올라왔어요. 대구. 투아웃이에요, 투아웃.
저희 이겼어요. 대박. 지금 경기 끝나고 나왔는데 오늘 류현진 선수 진짜 너무너무 잘했고 야구도 완전 재밌었어요. 저희 집에 있는 유니폼 다 모아봤는데 내일 뭐 입고 갈지 고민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예쁘다. 여러분, 오늘은 청주 경기 직관 이틀차 날이고요. 오늘은 주니폼 입고 싶어서 이렇게 주황색 유니폼을 입고 가려고 하고 오늘의 이템은 요 제주도 모자예요. 그냥 이렇게 대충 쓰고 응원을 해주면 완전 이템. 그리고 가방도 이렇게 이글스 진색을 메고 가려고 합니다. 너무 귀엽죠? 어제 날씨가 진짜 더웠었는데 오늘은 더 덥대요, 어제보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얼음물도 챙겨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나가볼까요? 저 지금 굉장히 관종 같거든요? 뒤에 이렇게 메고 있는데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지금 날씨가 미쳤어요. 35도입니다. 방금 어떤 아저씨가 지나가시면서 저보고 오늘 야구하나 보다 이러시면서 가셨어요. 저 이제 야구장 도착했는데 오늘은 3루 익사이팅 존 앉아요. 저희는 지금 포토타임을 가지고 있어요. 야, 근데 이쁘게 나온다. 제가 오늘 하은이한테 제 유니폼 빌려줬어요. 뒤에 한번 보여줘, 하은아. 잘 어울린다. 하나, 둘, 셋. 오늘의 자리는 여기 3루에 있는 익사이팅 존이에요.
네, 맞아요.
<laughs>
승희 단발 이쁘다.
지금은 5시 반이에요. 아까 야구장 오기 전에 이렇게 생맥주도 사왔어요. 그리고 왕천파다.
맛있겠다.
야, 근데 얼음 때문에 더 거품이 많이 있는 것 같아. 어쩔 수 없다. 아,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짠! 오, 완전 맛있겠다.
청주 야구장에 오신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키움 히어로즈와 패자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김재중 선수입니다.
와, 함성을 외쳐라. 와. 아, 진짜 시원해. 오늘도 매진이래요. 여러분, 최재훈 선수도 홈런 쳤어요. 대박. 7대2야, 7대2. 하은 씨 소감이 어떠신가요?
재밌어요.
영원이 엄마.
10대 6이에요. 대박. 나 홈런볼 막방 찍을게. 오늘도 홈런볼 먹어요. 제가 진짜 보고 싶었던 원성진 선수예요. 진짜 대박. 저 오늘 최강야구 보고 왔거든요. 아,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볼 줄 몰랐어. 아, 미쳤다. 14대 6이에요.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어요. 3, 9, 3, 7. 여러분, 저희 이겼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야구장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제가 최대 이틀 연속 직관을 가봤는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 3일 동안 계속 가려니까 조금 피곤한 것 같아요. 그래도 어제랑 그제 둘 다 이겨가지고 직관 가는 보람은 있는 것 같은데 오늘도 제발 이겨가지고 꼭 sweep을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렇게 스프라이트 유니폼을 입어봤는데 이거는 사실 몇 달 전에 스파이더 홍보팀 매니저님께서 저한테 보내주신 유니폼이거든요. 그때 원래 같이 직관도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경기가 취소되는 바람에 유니폼도 아직 한 번도 못 입었었는데 오늘 이렇게 첫 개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그동안 그레이 유니폼이 딱히 끌리진 않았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진짜 너무 마음에 들고 특히 이번 거 재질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기존 거보다 훨씬 더 재질이 좋은 게 실감이 나는 것 같고 오늘도 날씨가 매우 덥다고 하는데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와, 오늘은 중앙 지정석이에요.
감사합니다.
이거 티켓 진짜 오랜만이다. 완전 옛날 디자인이야. 감사합니다. 와, 오늘 자리 짱인데? 진짜 좋다. 우리 자리 저쪽이야, 오빠. 300구역. 와, 오늘 자리 완전 좋아요.
왜 이렇게 잘
오늘은 노랑 통닭을 포장해 왔어요. 와, 눅눅해진 거 아니겠지?
눅눅해지면 더 맛있어.
진짜? 와, 맛있겠다. 편의점에서 맥주도 사왔어요. 하나, 둘, 셋, 짠! 아, 벌써 2회 말이네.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공주 화이팅! 방금 먹은 거 완전 바삭해. 맛있다. 김강민! 아!
아, 너무 빨리 끝나는데? 제가 오빠 유니폼 빌려줬어요. 잘 어울리는데? 지금 도루한 거 비디오 판독하고 있어요. 과자 타임. 이거 먹자. 아, 저희 1점도 못 났는데 벌써 클리닝 타임이에요. 너무 슬퍼. 한화 너무 못해요. 아, 진짜 너무 재미가 없어. 졸려. 현빈이가 안 타줬어요.
8번 타자
옆에 분들이 다 집에 가셨어요. 나도 가고 싶다.
한화 이글스 선수단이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격려의 박수.
오늘은 패배 요정이에요. 어떻게 1점도 못 내냐? 진짜 이렇게 재미없는 경기 오랜만이다. 목 아파. 목만 쉬었어.